2021년 메이저리그 개막전에서 오타니 선수는 4타수 무안타였습니다. 타율이 0할이었죠. 그렇다고 해서 다음 경기에 오타니 선수가 안타를 칠 확률이 0할은 아니죠. 몇 달째 아무 의욕 없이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저도 될까요? 아마 안 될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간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일들을 하나도 해오지 않았으니까요. 그간 살아왔던 방식으로 어제를 살았고 오늘을 살았듯 내일도 그렇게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안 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동안 그런 적이 없더라도 공부를, 운동을, 의미 있는 일을 오늘부터 시작한다면 내일도 그렇게 할 가능성이 생깁니다. 내일도 그렇게 한다면 그 다음날도 그렇게 할 가능성이 생깁니다. 오늘 하루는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확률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내 인생에서 확률은 실천한 뒤에부터 만들어지니까요. 예를 들어 프로야구 개막전에 4타수 0안타를 했다면 타율이 0할입니다. 한 번도 못 쳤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다음 경기도 안타를 칠 확률이 0할일까요? 아니요. 딱 한 번만 치면 타율이 생깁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하루만 제대로 살면 성공의 가능성이 생기는 겁니다. 이것을 잘 쌓아 나가는 것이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간 제대로 하루를 보낸 적이 없는 영알의 인생을 살아왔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오늘만 제대로 살면 됩니다. 미래에 대한 가능성은 그런 식으로 생깁니다. 2021년 메이저리그 개막전에서 4타수 무안타를 기록했던 오타니 선수는 그해 만장일치로 메이저리그 MVP를 수상하게 됩니다.